년 3월 4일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최.
연휴 기간 이어지던 비는 이제는 대부분 그쳤습니다. 구름만 다소 많은 하늘 보이고 있는데요. 내일까지는 대체로 흐리겠고 전남 동부 지역은 내일 오후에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겠습니다. 다만 전남 해안 지역은 바람이 강합니다. 전남의 10개 시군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오늘까지 순간 풍속 초속 20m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기온입니다. 아침에는 오늘보다 쌀쌀하고 낮 기온은 조금 더 높겠습니다. 광주의 아침 기온 2도, 한낮 기온 10도가 예상됩니다. 여수의 낮 최고 기온 9도, 순천 10도로 오늘보다 1도에서 5도가량 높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8도, 영암 10도, 해남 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까지 물결이 최고 4m로 매우 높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